안녕하세요. 꼼꼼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이런 매직큐브를 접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딱지 모양이라서 이렇게도 되는데 이러면은 잘 안 되고 이렇게 딱지 모양이 있다가 여기를 이렇게 펼치면 큐브 모양이 돼요. 그래서 매직큐브예요. 던지면은 이렇게 다이아몬드처럼 돌아가고, 오늘의 준비물은 테이프랑 또 색종이 두 장만 있으면 돼요. 먼저 나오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게 한 다음에 세모를 접어주게요. 펴주세요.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점이 보일 거예요. 잘 안 보이면은 뒤집어서 점을 봐보세요. 그럼 잘 보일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여기 점을 향해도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또 반대쪽도 해주세요. 그래요. 이렇게 접지 말고 이렇게 하면 이게 내려갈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접을 건데 안 내려가려면은 여기를 꼭 잡고 안 내려가게 해서 이 선을 향해서 반을 접어주세요.
여기도 똑같이 잡고 반을 접어주세요. 이제 이렇게 됐죠? 뒤에 부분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여기 다이아몬드 모양 있잖아요. 여기 끝에서 이렇게 접으면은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점이 없어질 거예요. 여기 점을 그대로 잡은 다음에 여기를 이 끝 있죠? 이 끝이 이렇게 접어서 여기 아까 말한 잡은 대로 끝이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여기 있죠? 여기가 맞아졌어요. 그 다음에 펼치지 말고 그대로 여기를 여기 끝이랑 여기 끝이랑 만나도록 이렇게 만나주고요. 여기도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이렇게 만들어줄 건데 여기는 좀 방법이 달라요. 여기가 여기 끝 있죠? 여기 끝 있죠? 여기 끝이 여기 끝, 여기 끝, 여기 끝이 맞도록 접어주세요. 그때 중요한 게 있어요. 여기가 이렇게 접히지 않고 여기 딱 맞고 여기 이렇게 튀어나오니 안 돼요. 이렇게 하고 여기를 반대쪽으로 넘겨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내가 이렇게 접으면은 딱지 모양이 될 거예요. 일단 이렇게 펼치고 다음 것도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. 세모로 한번 접고 펴주세요. 또 접, 세모를 접어주세요.
펴주세요. 여기 꼭지점 있죠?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세요. 또 여기를 끝을 잡고 그대로 넘겨서 접어줄 거예요. 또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, 이 다이아몬드 선 여기 아래를 여기 끝과 여기 끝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또 그대로 여기 끝, 여기 끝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또 이제 여기 끝과 여기 끝 있죠? 여기 끝이 여기 끝과 여기 끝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여기 또 중요해요, 여기. 그 다음에 내려주세요. 자, 그럼 두 장이 만들어졌죠? 이렇게 할 거야. 한 장은 이렇게 펼치고 한 장은 뒤집어서 여기 이 가운데 선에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딱 맞게 들어갈 거예요. 신기하죠? 근데 그때 중요한 게 여기가 이렇게 안 뒤집어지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아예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. 그래서 쪽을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이제 여기 있죠? 여기를 이렇게 그대로 넘겨서 여기 끝이 만나도록 세모를 한 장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밀어서 그대로 선대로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를 다시 이렇게 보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도 이렇게 한 장만 펼치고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아까 선대로 접혀주고 여기를 펴주면 이렇게 될 거예요. 테이프가 마지막으로 필요해요. 테이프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 한 장 있죠? 한 장을 여기 넘기고 여기 두 장을 여기 선에 맞춰서 넘기면은 딱지 모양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펴지죠? 이 펴지면 테이프를 펴지는, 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하면은 펴지지 않을 거예요. 여기 뒤쪽도 한 장만 펴지지 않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펴지는 부분을 테이프로 하세요. 자, 그럼 매직큐브 완성이죠? 이렇게 펼쳐진, 처음에는 잘 안 됐어요. 그러면 힘을 확 줘봐요. 으라차차차차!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겨진 부분을 다듬어주면 끝인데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. 이 테이프 뜯어서 여기가 이렇게 벌어진다고 붙이면 안 돼요. 왜냐면 그러면은 매직큐브가 아예 안 벌려져서 놀이를 못하게 돼요. 그리고 매직큐브는 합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합치려면 어떻게 합치냐면 먼저 이렇게 다 주먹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여기를 이렇게 똑같이 맞춘 다음에 먼저 펼치고 두 장도 펼치고 여기가 딱지 부분이 딱지끼리 만나도록 한 다음에 테이프를 해가지고 딱 벌어지는 데까지 붙인 다음에 네 군데 다 해주세요. 그래야지 잘 됩니다. 이렇게 합치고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졌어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네 개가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한 개가 될 수 있어요. 이걸 여러 개 만들어서 똑같은 모양으로 계속 계속 쌓아서 무한대도 넘는 매직큐브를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놀잇감을 가져올게요.